이천이십사 년 수능특강 영어 이십 강 인물 일화 기담에 관한 내용인데, 자, 일 번 들어가는데 이게 내용 일치 문제야. 자, 이게 레오 리온이라는 인물에 관한 이야기지. 이런 인물에 관한 이야기들은 주로 나오는 게 이제 내용 일치지. 그지? 그리고 만일 이게 다른 식으로 변형이 된다 그러면 잘 나오는 게 어, 지칭 문제야. 지칭. 대명사 아니면 어휘 그 문법 문제. 그래서 이 단락 뭐 그렇게 까다로운 지문은 아니라서 일단 어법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선생님이 연두색으로 이렇게 형광색을 쳤고 그 다음에 중간에 this story 이 부분은 이제 문장 넣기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하겠다. 물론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 그럼 한번 살펴볼게. 레오 리오니 해놓고 이거는 동격이지. 국제적으로 알려진 디자이너이자 삽화가이자 그래픽 아티스트인 이 레오 리오니가 was born, 태어났습니다. 네덜란드에서. 그리고 살았습니다. 이태리에서. 언제까지? 그가 미국으로 천구백삼십구 년에 올 때까지 이태리에서 살았대. 자, 그러니까 뭐 일 번은 이제 맞는 얘기지. 네덜란드에서 태어났고 천구백삼십구 년에 미국으로 건너갔다. 아무 문제가 없다. 그리고 첫 번째 문장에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어법은 바로 known. 이렇게 피피 형용사가 명사 앞에 위치할 때 우리는 어떻게 이 피피가 맞느냐 아니면 ing, 현재 분사가 맞느냐 어떻게 하니? 수식을 받는 명사가 이게 주어 역할을 하고 바로 이 형용사가 술어 역할을 하지. 그래서 디자이너가 아는 게 아니라 알려져 있으니까 이렇게 피피 형용사가 오게 되는 거다. As a little boy, 어린 소년이었을 때 그는 would go into the museums. 자, would는 과거의 습관으로 쓸 수 있다. 불규칙 습관. 그래서 박물관에 가곤 했습니다. 암스테르담에 있는. 그리고 that's how he taught. 그것이 방식이었습니다. 어떤 방식? 그가 자신에게 그리는 법을 가르친 방법이었습니다. 자, 그가 자신에게 그림을 가르쳤으니까 이게 뭐야? 독학을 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재귀대명사 himself가 맞는지 안 맞는지는 어떻게 하니? 바로 주어하고 그거의 목적어가 되는 이 인물이 동일할 때 재귀대명사를 적어야 되겠지. 그리고 여기서 he는 바로 레오 리온이고 당연히 himself도 동일 인물이었다. 그래서 재귀대명사 쓰는 거 아무 문제 없었고 그리고 how 명사절인데 how 명사절의 특징은 뒤가 완벽하다는 것. 그리고 물론 여기서 how를 뭐로 바꿔 쓸 수 있지? the way로 바꿔 쓸 수는 있다는 거. 자, 그러니까 또 이제 이 번도 맞지? 어릴 때 암스테르담의 박물관에 다니며 그림 그리는 법을 독학했다. 아무 문제 없었다. 자, he got into writing and illustrating children's books. 자, 여기서 and는 ing, ing 병렬이야. 그러니까 got into ing 하면 ing 하게 되었다는 얘기야. 그 아동 도서들을 쓰고 그리고 아동 도서의 삽화를 그리게 되었습니다.
거의 어떻게? 우연히. 우연한 기회에 이렇게 아동 도서를 쓰고 또 삽화를 그리게 되었나 봐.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선생님 표시는 안 했는데 그 병렬, 이렇게 ing 동명사절 병렬, 요거는 좀 체크를 해놔야 된다. 자, 리오니는 어, tore out bits of paper, 종이 조각을 찢었습니다. 잡지로부터. 그리고 그것들, 대명사 체크해야지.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것은 바로 종이 조각들이다. 복수니까 them으로 받았어. 그 종이 조각들을 사용했습니다. 캐릭터로서. 그리고 made up a story, 이야기를 만들었습니다. 해놓고 부사 목적, 뭐 하기 위해? 그의 그 손주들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 그 기차 여행을 하며 그 그의 손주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어, 잡지 조각을 잘라가지고 그것들로 캐릭터를 만들고 이야기를 만들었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이렇게 this story, 이 부분은 이제 문장 넣기가 가능한 거다. 왜냐하면 바로 앞문장에 a story가 나왔지. 이야기를 만들었다고 했잖아. 그래서 그 만든 이 이야기. 자, 이런 부분은 이제 문장 넣기 충분히 낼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뭐가 되었다? What 명사절이네. What 명사절의 특징은 어딘가 불완전. 이렇게 no 뒤에가 빠져있지. 해석은 어떻게 하니? 우리가 오늘날 알고 있는 것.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 이야기가 우리가 오늘날 알고, 지금 알고 있는 것이 되었다. 뭐로 알고 있는 것? Children's book. 아동 도서로. 자, 뭐라고 이름 붙여진? Little Blue and Little Yellow 라고 제목이 붙은 그 아동 도서로 알려진 것이 되었다는 거야. 자, 여기서 어법 당연히 what 명사절 뒤에는 불완전하다는 거 또 체크를 하고, 여기서 title, 피피 형용사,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할 때 당연히 수식받는 명사가 주어 역할이고 형용사가 술어 역할이라는 거. 그리고 요 사이에는 뭐가 생략돼 있니? Which is가 생략돼 있는 거지. 어, 그러니까 이게 타이틀이 붙은 거니까 피피 형용사 아무 문제가 없었다. 자, 그리고 뭐 삼 번도 맞지. 기차 타고 가면서 손주들을 즐겁게 하려고 잡지를 찢어 이야기를 구성했다. 전혀 문제 없고. 자, 계속 갈게. 그는 첫 번째 그 아동 도서 작가가 되었고 작가이자 삽화가가 되었다. 어떤, 이거는 to부정사 형용사 적용법, 콜라주를 사용한 어, 주요 매개체로서, 그의 삽화들을 위한 주요 매개체로서 콜라지를 사용한 첫 번째 아동 도서의 작가이자 삽화가가 되었다는 거야. 자, 여기 그러니까 뭐 사 번도 맞겠네. 콜라주를 삽화의 주요 표현으로 사용한 최초의 아동 도서 작가.
자, 리오니는 wrote, 썼고 그리고 삽화를 그렸습니다. 사십 개가 넘는 아동 도서에. 그리고 천구백팔십이 년 리오니는 was diagnosed, 진단받았습니다. 파킨슨스 병으로 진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he kept working, 그는 일하는 것을 계속했습니다. 뭐? 그리기, 삽화 그리기, 그리고 가르침에 있어서의 그 일하는 것을 계속했습니다. keep은 당연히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지, ing를. 자, 그는 passed away, 사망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에 이태리에서. 이렇게 마무리되겠다. 그러니까 오 번을 보면 파킨슨씨 병을 진단받고 활동을 중단했다라고 했는데 중단 안 했잖아. 계속했다라고 했잖아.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뭐 까다로운 지문 아니었다. 그 뭐 어법 조심하는 부분은 선생님이 지금 표시한 부분 그냥 조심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혹시 문장 넣기 나온다고 그러면 이렇게 a story와 this story를 이용한 이런 문장 넣기는 나올 수 있으니까 그 정도 대비한다면 그렇게 까다롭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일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